지난달 말 중국을 뒤엎은 시위 소식은 고양이 그림을 내건 한 트위터 계정 덕분에 전 세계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바로 리라오스 부스 니라오스, 리 선생은 당신의 선생님이 아니다 라는 긴 이름의 트위터 계정입니다. 백지 시위에 대한 정보는 중국 본토 온라인에서 신속하게 검열돼 삭제됐지만 시위 참가자와 목격자들은 리 선생 트위터 계정의 현장 동영상, 사진 및 기타 정보를 재빨리 보냈고 리 선생은 실시간으로 수많은 항의글을 트위터에 올려 그의 트위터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며칠 전 씨엔엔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리 선생은 나는 이미 오랫동안 햇빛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원래 삼십 세로 이탈리아에 사는 화가 리는 중국의 민감한 소식을 트위터로 퍼뜨리는 이유는 중국의 실상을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리 선생은 매일 수천 통의 메시지를 받는다며 시위가 한창일 때는 초당 수십 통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팔로워는 이 주 만에 네 배가 늘어 팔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리는 전혀 반응할 시간이 없었다. 당시에는 일어난 일을 기록하겠다는 생각뿐이었다고 말합니다. 영향력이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수십억 뷰가 나올 줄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리 선생의 인기가 급격히 높아지자 중공 당국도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삼 일 중국에 있는 부모로부터 방금 경찰이 다시 왔다는 다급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리는 자신이 트위터에서 유명해진 후 경찰이 그의 부모를 최소 세 번 찾아왔다며 공안국장이라 하더라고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그의 부모는 아들의 상황에 대해 알게 된 후 그의 안전이 위협받을까봐 매우 두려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리는 경찰이 부모님께 국가와 당을 공격했다며 그의 트윗 목록을 범죄 증거로 제시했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너는 예술가이니 정치에 손을 대면 안 된다며 그를 그만 올리라고 간청했다고 합니다. 리는 중국인들이 정치에 열심인 게 아니라 정치가 계속 사람들의 삶에 끼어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치를 추구하지 않았지만 거리로 나온 많은 중국 젊은이들처럼 자신도 모르게 정치 흐름에 휩쓸렸습니다. 그는 자신을 물결에 떠밀려가는 사람, 역사에 의해 선택된 사람으로 묘사하며 자신은 우연히 역사의 가장 중요한 한 장을 기록하게 됐다고 표현했습니다. 리 교사는 이십팔 일 중공 관리들에게 보낸 성명에서 이 모든 것은 나와는 거리가 먼 일임에 틀림없는데 하지만 당신들의 언론 통제로 지금의 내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리 선생은 올해 초 이 개월 만에 자신의 웨이보 계정 오십이 개가 날아갔다고 말했습니다. 내 계정은 기껏해야 네다섯 시간 정도 살아남았고 최단 기록은 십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새 계정을 만들기 위해 가능한 모든 방법을 다 시도해본 후 마침내 트위터로 갈아탔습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어디에 사는지 안다는 익명의 위협과 온갖 괴롭힘을 견디며 그는 민중들의 몸 소식을 정리해 전하는 일을 끈질기게 계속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계정은 내 목숨보다 중요하며 닫지 않겠다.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다른 사람이 대신할 것이라며 그는 자살도 삭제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내 생명에 지장이 생긴다면 내 영정사진은 씨엔엔 기자 용슝 이천팔 트위터에 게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독일의 소리와의 인터뷰에서 더욱 걱정되는 것은 내가 입을 다물고 사라지는 일이라며 지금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 따져볼 겨를이 없지만 자신의 인생 행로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나는 나를 영웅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거리로 나온 사람들, 그들이 진정한 영웅이라며 나는 단지 기록자일 뿐 공교롭게도 역사에 의해 선택됐다고도 했습니다. 지금 리 선생은 트위터 계정 이름과 아이디를 제대로 선택하지 못한 게 한 가지 아쉬움이라며 그는 한 계정이 역사의 흔적을 남기려면 진지한 이름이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 계정의 고양이 프로필 사진에 대해서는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는 이 고양이는 현재 전 세계 중국 교민들에게 잘 알려져 있다며 중국 인터넷상에서 가장 위험한 고양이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많은 중국인들이 정치적 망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많은 도시에서 백지운동이 발발한 직후 미국의 일부 이민회사는 정치적 망명 신청에 대해 중국인들의 문의가 열 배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전역에서 엄격한 봉쇄 정책은 완화되고 있지만 중국 경찰은 백지 시위에 연루된 사람들을 색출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팔 일 폴리티코의 차이나 옵저버 칼럼은 캘리포니아의 한 이민회사가 평소보다 열 배나 많은 정치적 망명 관련 상담 요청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따지웬에 따르면 많은 중국 시민들이 트위터 및 위챗을 포함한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캘리포니아 얼바인에 있는 이지 이미그레이션의 펠리페 알렉산드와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알렉산드는 보통 때는 중국인들의 문의가 하루 이삼십 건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그 열 배로 늘었다고 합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중국인들이 나는 시위에 참가했고 시위하다 체포된 사람을 알고 있다며 나는 인터넷에 몇 가지를 올렸다. 겁이 난다. 이 정도면 망명을 받아주냐고 묻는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은 중국 정부의 정치적 보복을 두려워하는 중국 시민을 보호해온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톈안먼 사태 이후 당시 조지 더블유 부시 행정부는 미국에 거주하는 중국인 유학생들에게 영주권을 제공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이 년 중국 학생보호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로써 오만 사천 명의 중국 시민에게 시민권 취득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한편 위챗에서는 이민이라는 검색어도 급증, 상하이가 폐쇄되기 전인 올해 사월과 전염병이 급격히 퍼진 유월 수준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 자료에 따르면 매년 정치적 망명을 신청하는 중국 시민의 수가 늘어 이천십이 년만 오만 삼천육십이 명에서 이천이십 년 십만 칠천팔백육십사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들 중 사분의 삼이 미국에 망명을 신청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중국의 일부 자영업자들은 이제서 방역 조치가 완화되어도 이미 빚더미에 올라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며 너무 늦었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방역 완화 소식에 마냥 반가워만 할 수 없는 사람들도 다수 있습니다. 최근 인터넷에는 일부 소상공인들이 오랜 봉쇄 조치로 막대한 빚을 지고 은행과 채권 회사의 채권 추심을 처리하느라 연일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영상이 다수 유포됐습니다. 그중 한 젊은 여성은 파산 십이 일째라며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빚을 지고 있어 매일 빚 독촉 전화에 줄줄이 갚으라는 문자, 찾아오는 빚쟁이에 시달리느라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이렇게 암담한 생활을 얼마나 더 해야 할지 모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식당을 운영했다는 한 여성은 칠억 삼천만 원에 달하는 빚을 지고 현재 이박 삼일 동안 잠을 못 잤다며 영상을 새벽 두 시에 찍고 있다고 합니다. 무척 피곤하다는 그녀는 낮에는 여러 가지 빚 독촉에 시달려야 한다며 겨우 삼십 대에 이렇게 삶이 엉망진창이 될 줄은 몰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남성은 신용카드 뭉치를 손에 들고 연체카드가 모두 삼십 장이 넘고 인터넷 대출이 네 건 있다며 갚기 싫은 게 아니라 당장 못 갚는다고 말합니다. 뺄 것은 다 뺐고 빌려야 할 것은 모두 빌렸다며 빚진 저에게 시간을 좀 줄 수 있겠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삼 년이나 지속된 중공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기업들의 줄도산이 일어났습니다. 중국 정부는 정확한 상황을 밝히고 있지 않지만 칭화대 정휘양 교수는 한 동영상에서 올 상반기 중국 전역에서 사십육만 개의 회사가 문을 닫았고 삼백만 명 이상의 자영업자가 폐업했다고 밝혔습니다. 진실탐사대 권미경입니다.